새우깡 하나 줘.
새우깡 가져오신 분들은 조금 전에 승선하셨던 출입구 쪽으로 가세요.
여기 있어야 된다. 새우깡 그 뒤에 있어야 된다.
출입구 쪽으로 가시면은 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던져 꽃에다가 예.
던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즈 잘 맞춰가 이리 맞으면은 눈이 맞으면은 눈이 맞으면
눈이 맞으면 맞으면 아, 이- 이대로 들고 있어요?
리나야, 갈매기랑 눈을 잘 맞춰야 돼.
아니면 던져야 돼요?
던져가 다 꽃이 놓고.
아, 꽃이 놓고.
저거 하나 던져야 된대. 잠깐만.
이걸 바다에 빠진 거야.
아니야, 얘들이 와서 먹을 거잖아.
갈매기가.
오, 진짜 던지니까 온다, 리나야.
던져, 던져, 이제 던져. 높이, 높이. 높이. 그냥 받아 먹지.
리나 던져봐. 던져봐. 높이 던져야 돼.
아니, 높이 던져 이제. 저봐, 저봐. 봐봐, 봐봐. 유진아, 봐봐. 이게
먹었다. 리나 거 먹었다.
간다.
하늘로 던져야지.
쟤 먹었다.
그렇지.
아, 바로 밑에 던지래.
봐봐.
우, 제가 낚아챘다.
리나 그리고 들고 있어봐. 많이 주고.
맞아, 맞아, 맞지. 봤지? 날아다니는
우, 아이고 묻혔다. 아이고 제가 먹었다.
리나 온다. 오는데 리나 손으로 손으로 들고 있어봐.
하늘로.
네가 먹지 말고. <laughs> 자, 엄마 하는 거 봐봐.
얘, 아, 얘네들 온다.
눈이 딱 마주쳐야 된대.
나랑 눈이 좀 맞아 볼까?
봐봐.
호이.
잘 봐봐.
아이고.
기다려, 눈 놓고 가서 하늘로 던지면 받아먹지. 받았지?
오, 야 리나 아빠 한 거만. 자, 아빠 하는 거 봐봐. 이렇게.
봐봐. 아, 기다려, 아빠 봐봐. 받아먹는다. 봐봐. 봤지?
이렇게. 리나 이렇게. 안 오니? 여기 있는데 <laughs> 왜 안 먹는 거야? 낚아채.
아직 밥 먹지?
지금이야. 리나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그냥 갔다.
하늘로.
오. 안 된다. 발 떨어진다.
아, 진짜.
아, 예.
먹어, 먹어, 먹어!
자, 리나 봐봐. 던진다. 하나, 둘, 셋.
오!
누가 여기
아이, 망했다.
아우! 이거 먹을래?
아니, 이따가.
어, 저 비둘기. 좋을 것 같은데?
어,
갈매기, 갈매기.
어, 왜 이렇게
이정아 이제 그만. 이정아, 이제 니네 먹어 이제 니네 먹어.
그렇지! 아,
야 어차피 진짜
어?
나랑 눈 마주쳐가지고 먹었는데.
못 먹을 것 같아.
아, 진짜 미안. 아, 못 찍었어. 다시 어떻게 했어?
눈을 마주쳤어.
아, 눈을 마주쳐야 되는구나.
그렇지!
오! <laughs>
아, 난 너야!
대박.
자, 왜? 아우, 못 먹었다.
못 던져.
<laughs> 봤어? 찍었어?
어, 찍었어.
아, 그래?
어, 하나 찍었어.
아, 웃겨.
내가 몇 개 던져.
야, 리나야, 거기 가면 안 돼. 너 여기, 여기에서 해야 돼.
아니 잠깐만.
여기 가면 안 돼.
안 와. 잠깐만. 안 온다. 여기는 경찰 아니야. 여기 안 와.
봐봐.
미국에서 안 던지면.
봐봐. 그렇지! <laughs> 이 눈, 눈이 맞아야 된다는 말이 그 말이었지.
그래 사인이 잘하면 그런 나중에 들고 있었다.
<laughs>
높이 던졌는데 높이.
아이고, 안 맞았다.
어른이 너무
그러게요. 딱 마주치네. 아이고. 리나 던져줘야지.
리나, 눈 딱 마주치면 던져야 된대.
비둘기랑, 아, 비둘기, 갈매기랑.
지금 왔다. 저 온다.
헬멧 없어?
헬멧?
이제 먹어 너 그만하고
<laughs> 헬멧은 없어. 헬멧은 왜?
멈춰 이제. 일어나 그만.
이제 그만 줘. 먹을 만큼 먹었어.
그냥 눈이 마주쳐서.
그랬어?
민선아 일로 와봐.
아빠도 하나만.
높이 서갖고 높이 한번 던져봐.
<laughs> 물에 들어와서 먹네. <laughs> 계속 먹네.
기다려봐.
야.
높이 서갖고 있는 힘껏 높이 던져봐.
오, 미안, 미안. 니네 아빠 하는 거 봐봐.
너야!
자, 좀, 쟤한테, 어이! 아!
봐봐. 높이 있는 힘껏 높이. 봐봐 앞에 믿어.
나!
민선아 봐봐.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늘로 던지라고.
어허. 너야! 아이, 뭐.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하늘로.
자, 봐봐. 어? 아빠가 누구한테 줄지 봐봐.
비둘가!
<laughs> 갈매기, 갈매기.
아 유진아 거기 떨어져.
갈매가!
물에 가지 말라고 위험하니까.
갈매가!
거기서 던지라고 그냥.
호이! 아, 받아 먹어야지.
아이 그거
빨리!
자, 봐봐. 이거 딱 들고 있다가 쟤 오는 거 딱 누구 누구야? 아, 아. 자, 딱 요걸 보는 애들이 있어, 리나. 보는 애들이 있어. 어이?
먹었다. 어. 방금 방금 먹었어.
어!
어?
아빠, 내가 이렇게 하니까 갈매기가 하나 낚아챘어.
낚아챘어?
어.
아빠 그걸 못 찍었네? 응, 그러니까 아까 갔나?
우와, 먹었어. 저거 저렇게 먹어야지.
갈매기 이것도 줄까?
그것도 좋아할 것 같아. 먹었네.
다음은 넘어가.
어, 먹었다.
어, 여기 뭐야.
어, 여기서도 먹나?
아, 위험할 것 같아. 어때? 니나 일로 와봐, 너. 여기 하지 말고. 여기에.
여기가 훨씬 나아.
응, 저기 좀 위험해. 사람 생각나고. 자, 자, 봐봐.
엄마 하는 거 봐봐.
못 잡았다.
너 가까이 가지 마.
우와, 나 못 찍었어, 근데.
에, 잠시만.
그렇지, 그렇지.
잠시만, 나도.
리나도 해봐. 높이 던져야 돼.
어, 먹었어. 먹었어. 그만 이제 그만. 괜찮아 이제 그만.
<laughs> 네네.
위험해. 조금만 뒤로 와.
그렇지. <laughs>
또 먹었어.
그렇지, 그래. 리나 그렇게 하는 거야. 위로 던져.
니나는 요 앞에, 요 앞에서 친구들이랑.
좀 세게 높이 던져야지.
불안해. 조금만 뒤로.
하늘로. 저렇게.
아니 아니야.
지금이 아니야.
그렇지. <laughs>
리나 지금이야. 던져. <laughs> 한 번 더 해봐. 하늘 높이 세게 던져야 돼. 그렇지.
자, 찍었어? 나 찍었어.
어, 자기 뭔가 찍었어.
우와. 왜 나는 안 지켜줘?
리나야. 그렇지.
안 먹었어.
아, 나 자꾸 떨어질까 봐 겁나 아빠.
이리 와, 이리 와, 갈매기. 갈매기가. 나와, 조금만. 진짜 아파.
니나 그만 그만. 이제 니 먹어, 새우깡. 새우깡 이제 너 먹어.
리나야, 높이 던지려면은 아빠 하는 거 봐봐. <clears throat> 이거를 팔을 이렇게 던지면은 좀 힘들고 리나는 힘이 없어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던지는 거야. 봐봐.
어, 이 층 올라가 봐.
자, 다시 엄마.
누구랑 누구랑 눈이 마주쳐야 되나? 여기다! 아니야, 너 아니야.
자, 봐봐.
<laughs>
그냥 높이 던지기만 하면 알아서 먹어. 눈 마주칠 필요가 없어. 봐봐. 하나, 둘, 셋! 안 먹네.
아무도 안 먹는데.
<laughs>
<laughs>
배가 흔들려서. 리나 이제 배 흔들려서 안 되겠다.
잠깐 앉아 있어.
그냥 아빠랑 먹자 이제.
그만 그만 줘 이제 새우깡 그만 줘.
민선아 앉아. 잠깐 잠깐 앉아 있어. 잠깐 앉아 있어. 파도
그만 이제 이제 그만. 많이 먹었어 이제.
왜?
리나 아빠한테 한번 던져봐. 아빠 받아 먹을게.
아니 앉아 있어. 민선아 흔들려.
야, 잘 던져야지. 눈이 마주치고.
애들이 많이
눈, 눈.
알았어.
<laughs> 눈이 마주쳐야지 아빠랑.
아니 아까 왜 그만 줘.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야 그만해 너.
눈, 눈.
저게 뭐야?
리나 아빠랑 눈.
저기밖에 안 갔잖아. 그만해. 그만.
너 그러다가 이제
그만 줘.
아니, 리나 하고 싶은 대로 해. 다 줘. 리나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빠가 갈매기 같아.
눈이 마주쳐야지. 어, 타이밍 해가지고. 자, 지금이야.
오, 먹었다.
오.
나도.
그래 알았어.
줘줘. 해봐 또.
야 이제 안 와 민선아. 이제 그만 다 이제 그만인가 봐. 여기 이제 얘들 구역이 아닌가 봐. 이제 안 오네. 애들 보지 뒤에 있어 애들.
가까이 왔을 때 던져줘야 돼, 리나야. 가까이 오는 갈매기가 있을 거야.
저기 앉아.
좋았다. 그렇지. 아, 근데 리나가 높이 던져야 되는데 높이 못 던지니까. 리나 아빠 하나만 줘봐봐. 아빠 하고 해볼게.
이 층 가보자.
어? 이 층? 자, 여기 눈이 마주치는 갈매기. 여기 온다.
야 니네 언니 가자.
아이고.
민선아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아빠 불안해지네 진짜.
기다렸다가.
우리 까까 안 사도 안 샀어. 까까 못 줘.
여기 누나 주는 거 봐봐.
자기 여기 찍어줄게.
아, 선장님이시구나.
여기에서는
아이고야.
여기에서는 줄 수가 없어.
여기서는 줄 수가 없지.
애매하네. 여기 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여기서 또 던질 수도 있겠는데? 근데 혼날지도 몰라.
여기서 날라올 거라고 얘네들이 예상을 못했나 봐.
음, 음, 예상을 못 하나 보다. 밑에서만 주니까.
나 언제 아까 전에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갈매기가 어, 어 이거 내 내 거 어, 가져갔다.
음, 음, 음. 가져갔어?
어 내가 이렇게 어 잠깐 손에만 어, 먹으려고 했는데 가, 갈매기가 갑자기 뺏어갔다.
손에만 들고 있었는데도? 진짜?
어.
깜짝 놀랐겠네.
어. 그래서 내가 손에 보, 보니 어 이게 없어졌던 거야.
그랬구나.
갈매기들은 여기에 예상도 못하나.
음.
두 개를 한꺼번에.
내려가자. 내려가서. 엄마가 먼저 내려가서 또 잡아줄게.